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9월 26일 목요일입니다. 함께 찬송가 21장 찬양하심으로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다 찬양하여라 전능왕 창조의 주께 내 혼아 주 찬양 영광과 구원의 주님. 성도들아 주 앞에 이제 나와 즐겁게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놀라운 만유의 주께 포근한 날개 밑 늘 품어주시는 주님.
성도들아 주님의 뜻 안에서 내 소원 다 이루리라. 다 찬양하여라 온 몸과 마음을 바쳐 이 세상 만물이 주 앞에 다 나와 찬양. 성도들아 기쁘게 소리 높여 영원히 찬양하여라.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느헤미야 12장 22절에서 30절입니다.
엘리아십과 요야다와 요하난과 야뚜아 때에 레위 사람의 족장이 모두 책에 기록되었고 바사왕 다리오 때에 제사장도 책에 기록되었고 레위 자손의 족장들은 엘리아십의 아들 요하난 때까지 역대지략에 기록되었으며 레위 족속의 지도자들은 하사뱌와 세레뱌와 갓미엘의 아들 예수아라. 그들은 그들의 형제의 맞은편에 있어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명령대로 순서를 따라 주를 찬양하며 감사하고 맛다냐와 박부가와 요바다와 므술람과 달몬과 악굽은 다 문지기로서 순서대로 문 안에 곡간을 파수하였나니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요사닥의 손자 예수아의 아들 요야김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 때에 있었느니라. 예루살렘 성벽을 복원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벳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웻 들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고 있는 점이 있다면 그것은 성전 봉헌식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내일 살펴볼 말씀에 보시면 드디어 그들은 성벽 봉헌식을 성대하게 진행한 것을 보게 됩니다. 한마디로 성도 여러분, 그들은 무려 52일 동안 성벽을 완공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주 안에서 진정한 회복의 기쁨을 누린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느헤미야 6장 15절에서 이미 성벽이 완공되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그같이 성벽이 완공되었음에도 곧바로 성벽 봉헌식을 올리지 않는 것은 그만한 중요한 이유가 있었다는 사실이죠. 바로 무너진 성벽 자체를 세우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그것은 그저 보여지는 시작일 뿐 정작 알맹이가 남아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온갖 패배의식과 절망에 사로잡혀 있었던 그들의 영혼을 깨우고 유다 나라는 망했어도 여전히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그들에게 오래전 언약을 주신 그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성취해 가고 계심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참된 예배자가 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벽을 건축한 이유였습니다. 따라서 성도 여러분, 성벽 건축은 그 모든 일의 시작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에스라가 읽어주는 율법의 말씀 앞에 그들이 섰을 때 그들의 심령은 다시금 생명을 얻었고 참된 회개가 일어나면서 자신의 삶의 방향을 온전히 주님께로 돌이켰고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린 것입니다.
그러한 영적인 부흥이 절기가 끝나도 계속 이어졌죠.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더욱 간절히 찾았습니다. 주를 향한 갈망이 고조가 되자 그들은 다시 모였고 주의 말씀을 더욱 받기를 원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배는요, 결코 누가 시켜서 억지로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나님을 겸손하게 찾는 자들에게 예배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은 영혼을 만나주시고 그 영혼을 치료해 주십니다. 그렇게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예배자로 세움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제 느헤미야를 시작으로 해서 언약을 갱신하면서 오직 언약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로 서약하였고, 그 모든 백성들은 재배치되면서 예루살렘 성 안에 10분의 1이 거주하고 그 외의 사람들은 흩어져 여러 성읍에 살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균형을 갖추게 되면서 구조적으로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민족의 모습을 갖추게 된 것입니다. 즉 그들은 성벽을 복원하기에 앞서 먼저 참된 예배자의 모습을 갖춰야 했던 것입니다. 어제 살펴본 말씀 12장 1절에 보시면 스룹바벨은 1차 포로귀환을 이끌었던 총독이었고 예수아는 당시 대제사장이었습니다. 그들의 귀한 섬김으로 우여곡절 끝에 무너진 성전이 주전 516년에 완공되었고 이후에 72년의 시간이 지나서 주전 444년에 성벽이 완공되었으니 12장에서는요, 그동안에 예배를 담당했던 제사장들 그리고 레위 사람들을 언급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엘리아십을 시작으로 해서 요야다, 요나단, 야뚜아의 대제사장의 계보와 그 당시에 활동했던 레위 사람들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22절의 끝에 보시면 성전 건축의 재개를 허락해준 다리오 왕 때에 활동했던 제사장도 기록으로 남긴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이 중요한 이유는요, 바로 어려운 시간이 흘러갔음에도 순간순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지속되고 있었음을 보여주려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민족으로서 그 정체성이 유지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러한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이 아침에 참된 예배자로 오늘을 살아갈 것을 결단하면서 두 가지의 교훈을 함께 붙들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진정한 예배자로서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해야 되겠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이름들이 기록된 것은 그들이 자신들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드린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가 먼저 과거 포로 귀환 후에 섬겼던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예수아를 언급하면서 그때까지 약 5대를 거쳐서 제사장으로 담당했던 인물들을 소개해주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의 헌신과 섬김이 결코 헛된 헌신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로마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했습니다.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왔던 사람들은 눈물로 다시 생활의 터전을 마련했습니다. 그들 또한 회개하는 마음으로 돌을 옮겼고 믿음으로 무너진 성전을 세웠습니다. 그들의 그 헌신이 이어져서 결국 이렇게 영광스러운 성벽의 봉헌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단지 52일간 성전 건축에 참여했던 이들의 수고만이 결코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얼마 전에 우리는 한마음 효잔치를 기쁘게 치른 적이 있습니다. 48년 동안 우리 교회가 있기까지 얼마나 많은 헌신적인 성도들이 있었는가, 그것을 다 열거할 수가 있겠습니까? 많은 눈물이 있었고 땀과 섬김이 있었습니다. 그들 모두는 주님을 향한 헌신과 사랑이 가득했습니다. 그분들을 통해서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컸는지 우리 다음 세대는 꼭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잠시 시간을 멈추고 교회의 80년대 초반에 요람 몇 권을 찾아보았습니다. 그것을 찬찬히 보면서 무려 40년이 지난 지금의 때가 얼마나 큰 은혜를 누리고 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요람을 보면서 당시의 어려운 환경에도 교회를 섬겼던 분들의 이름과 사진들을 보았는데요. 그 가운데 몇몇 분들은 지금까지도 소중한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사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가 되고 기쁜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저 또한 다짐하게 되죠. 오늘의 참된 예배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고 나아가 내일의 세대에게도 예배자로서 선한 도전을 남겨야겠다. 이러한 마음이 앞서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앞선 세대는 열심히 씨를 뿌렸습니다. 윗세대는 그 결실을 위하여 열심히 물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의 시대에 우리는 풍성한 것을 거두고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모두 주님께 자기 자신을 드려 예배하며 이뤄낸 아름다운 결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것 중 받지 아니한 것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모든 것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 또한 은혜를 끼치는 삶을 살기 위하여 하루하루를 주님께 헌신하는 마음으로 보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배의 삶입니다. 주님께 온전히 바쳐지는 삶이 곧 예배의 삶입니다.
예배는 온전히 주님과 하나가 되는 것이죠. 이를 위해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헌신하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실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나의 나 된 것이 주님의 은혜라고 담대히 선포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내 모든 죄와 허물을 씻어주셨기 때문에 비록 연약함을 달고 살지만 주님의 능력을 힘입고 사역을 감당하며 복음을 전하는 그의 고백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결코 그의 생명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자기 자신을 주님께 예배자로 드린 것입니다. 본문에서 제사장들, 레위인들이 보여주려는 것은 온전히 예배하는 자로서의 도전을 저와 여러분에게 전하기 위함입니다. 그들에게는 땅의 기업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기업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서 기업을 일구려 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나의 기업으로 삼고 끝까지 예배하는 제사장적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저 몇 마디의 말이 아닌 일상의 삶에서 나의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세대와 시대를 넘어서 증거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무엇보다도 후세에 하나님의 부흥을 물려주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잇게 하는 것은 참으로 값진 것입니다. 대대에 이어서 신앙의 유업을 잇고 교회를 더욱 사랑하는 가정들, 우리 교회 안에도 참 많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부요한 자로서 이 땅에 참된 예배자로 사는 것이죠. 이와 같이 주님께 온전한 헌신으로 이 세상과 이 세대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예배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진정한 예배자로서 질서와 거룩함을 따라 오늘을 살아가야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시면 레위 사람들이 봉헌식을 준비하는 원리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24절 이후에 보시면 명령과 순서대로 진행하였다는 점과 30절에 보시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백성과 성문, 성벽을 정결하게 하였다는 점입니다. 자, 이것은 앞선 헌신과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헌신에는 반드시 이 두 가지가 있어야 합니다. 주님의 명령에 따른 헌신, 그리고 거룩하고 정결한 삶으로의 헌신이죠. 제사장들, 레위인들이 하나님을 섬길 때에 자기의 생각과 계획을 가지고 임의로 하는 법이 없습니다. 본문 24절에 다윗의 명령대로 순서를 따라 찬양하고 감사하였습니다. 25절에도 문지기들도 순서대로 파수하였습니다. 봉사이든 헌신이든 모두 질서대로 진행하게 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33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화평의 하나님이시라 했습니다. 40절에 보시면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너무 잘 알려진 교회입니다. 교회 안에 이것저것 이 사람 저 사람 주장하지 말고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질서를 따라 세워나가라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는 은사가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각자의 색깔을 얼마나 강하게 나타냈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은 결코 그렇게 자기를 내보이려고 은사를 허락한 것이 아니라 주 안에서 질서 있게 특별히 사랑의 원리를 바탕으로 주의 말씀을 따라 조화를 이루어야 할 것을 강조해 준 것이죠. 성도 여러분, 말씀을 따라가면 그것이 얼마나 자연스럽고 평안한지 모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룩함과 정결함이 예배자에게 요구됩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모든 것이 거룩하여야 합니다. 죄를 짊어지고 주님 앞에서 예배한다고 하면 그것을 과연 하나님께서 받아주실까요? 부끄러운 제물을 모아다가 하나님께 드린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오히려 무시하는 것입니다. 용서하고 화해하고 그리고 나서 제물을 드리라 한 것은 바로 예배자로서 서기 전에 삶의 거룩함을 보신다는 말씀입니다. 이사야가 이사야서 1장 말씀으로 백성들을 깨운 말씀이 무엇인가요? 그저 살찐 제물이 무슨 소용이냐고, 그것은 헛된 제물이라고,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한데 어찌 예배를 받을 수 있겠느냐고 그러면서 이사야서 1장 16절에 말하죠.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라. 너희 악행을 버리고 행악을 그치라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무엇인가요? 삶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거룩함을 상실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믿는 성도인지 도무지 알 수 없이 살아가면서 예배하러 나온들 그저 마당만 밟을 뿐 주님을 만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먼저 우리는 주님께 간절히 거룩하고 정결한 마음을 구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는 거룩한 삶의 제사로 삶을 살아드리는 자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 질서대로 그리고 거룩함을 쫓아드리는 예배, 즉 성령과 진리로 예배하는 사람들입니다. 바로 그 사람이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예배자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주님의 말씀을 잘 배우고 주님의 뜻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룩함을 쫓아 세상과는 구별된 삶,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온전히 일상의 삶에서 주님을 예배하는 자로 주님 앞에 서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러한 예배자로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큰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로서 저희를 이 아침에 말씀으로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모두가 오늘 이 말씀을 힘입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온전히 주님께 헌신하는 예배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명령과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케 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로 거룩함을 쫓아 일상의 삶에서 주님의 풍성한 임재를 경험하고 세상에 주님을 나타내는 제사장적 사명을 힘있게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을 오늘도 주님께 의탁하옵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